자, 먼저 어제 엄청난 드라마를 만들어낸 공쌍초잉잭 공혁준 선수, 네, 인사 한번 부탁드립니다.
아, 예, 반갑습니다. 공혁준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예.
어제 좀 편히 주무셨을 것 같아요. 지기는 했지만.
아니, 잠을 못 잤어요. 좀 약간 뛰어가지고 아침 7시에 잤습니다. 예.
오, 지금 그 경기의 기억들이 좀 남아 있던가요?
그 기억이 남아 있기는 있는데 뭐 약간 제대로 안 떠오르더라고요.
네.
그래서 다시 보기를 다시 보면서 아, 이때 이랬구나 이러면서 다른 라인 상황도 보고 한 번씩 다 둘러봤습니다. 예.
사실 이제 각 팀의 주장으로 나온 이제 또 한덕수 선수랑 이제 top 라인 맞대결 해야 되고 이제 꼴찌는 벌칙도 있잖아요.
예, 예.
좀 부담되진 않으시나요? 어제 던 선수 맞는 거 보면서 무슨 생각 들던가요?
아니 뭐 저는 뭐 어차피 저는 맞는 데는 이골이 난 사람이기 때문에 예. 어떻게 그 맞아가면서도 어떻게 어떻게 또 저희 팀이 이기는데 기여하지 않을까 또 싶습니다. 아무래도 근데 어제 뭐 top은 찌발랐는데 솔직히 얘기해서 동숙이 형이
네.
게임은 졌더라고요.
네.
Top이 아무리 top이 아무리 크면 뭐합니까? 게임 지면 끝인데. 예.
오, 그렇죠. 확실히 좀. 예. 그래서 오늘 뭐 팀원들끼리 좀 많은 이야기들을 했을 것 같은데 좀 준비된 필살기나 아니면 전략 같은 거 좀 있나요?
아, 제가 개인적으로 나서스 연습은 거의 안 했었거든요 원래.
안 했는데 그 정도였어요?
그게 아무래도 다른 팀들이 전부 다 나서스를 하기 때문에 밴을 당하지 않을까 아니면 가져가지 않을까 싶어서 다른 거를 되게 많이 연습을 했는데 어제 나서스를 세 판 했어요.
오.
전부 다 풀려가지고.
네.
예. 그래서 오늘 다른 픽을 좀 보여줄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좀 하고 있습니다.
이 말은 나의 나서스 증명했으니까 밴해라 2633.
예.
<laughs> 알겠습니다. 오늘 경기 이 말은 각오 한번 들어보도록 하죠.
뭐 이기든 지든 저희는 어제 다 보여드렸습니다. 오늘은 사실상 마음 편하게 왔어요. 그러니까 예. 오늘은 뭐 즐기는 마음으로 재밌게 하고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예.
사실상 그 뒤풀이가 진짜 시작이다. 약간 그런 이야기가 있더라고요. 공혁준 선수는. 지금 <laughs> 이거는 이 경기는 어차피 뭐 꼴찌만 안 하면 되는 거니까.
사실상 밥 먹으러 왔다.
네. 도시락은 입에 맞으셨나요?
안 먹었습니다.
아, 이따가 더 맛있게 고기를 먹기 위해서.
예. 아, 그게 아니고 시간이 좀 안 맞아가지고 예, 그 경기 보면서 먹으려고요.
네. <laughs> 아, 경기 보면서 먹으면 꿀맛이죠.
막 결승. 예. 예, 예.
도시락은. 아, 알겠습니다.
예.
일단 고기는 얼마나 드실 예정이신가요? 왜냐면 제가 그 니 건 내가 내기로 했거든요.
무한리필인가요?
아니, 아 뭐 아, 뭐, 예.
아니 뭐 내 위장이 허락하는 대로. 어느 정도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 예.
도시락 이따가 두 개 드세요. 그 맛이 여러 개 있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뭐 있나요?
그 꼬막 뭐 비빔밥 이런 거 있고요. 그 불고기 있고 막 이게 종류별로 있어가지고 종류별로 하나씩 맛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예, 예. 아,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예.
네.
아.
자, 2633과 공쌍초잉잭, 공쌍초잉잭과 2633 양 팀의 3, 4위전 경기 시작이 됩니다. 블루 진영이 2633이고요. 공쌍초잉잭 팀이 레드 진영입니다.
세주아니 경로
갑니다.
아, 이거
공준 이번에 좀 이거나 포탑이랑 멀어지면 이 선수 약해져요.
지나갑니다. 아, 여기는 공혁준 선수가 약한
아하!
점멸을 쓰지 말아야겠죠.
전인데요.
네, 여기서 놀래가지고 점멸을 쓰는 경우가 있는데, 네, 역시 PU
아, 깔끔해요. 아, 역시 많이 맞아봐서.
2대2 상황에서 뭔가 리드할 수...
오?
아,
점멸이 일단 빠졌고 얼고?
공혁준?
두 번.
어?
자, 조금 부족하거든요.
바로
공혁준 포탑으로!
포탑.
포탑 옆에 있을 때 공혁준!
내 친구 포탑.
역시.
아, 이거 포탑 옆에 있으면은 오른 아니요, 공혁준 선수는 강해져요.
야! 네. 아,
오, 위험해요.
이거 자, 일단은 전멸.
살아나가는 게 중요하죠.
네. 갱플까지.
나 칭찬해줘 콜입니다. Top lead 중.
위험해요. 근데 그런 게 중요하기는 해요.
네.
오, 캡틴잭 설마
전면
캡틴 잭.
캡틴잭이 점멸 쓰는 타이밍 불 껐어요.
빠지겠는데요?
불만 꺼주고 날아오지 말라고 하겠죠.
네.
자, 그럼 결국 녹턴궁을 싸게 잘 뺐죠.
<laughs>
아니 근데
무조건 도움돼요.
궁금했어요. 전 잘 몰라가지고요.
네, 멘탈은 좋아질 수 있죠.
예, 그럼 멘탈 하나는 멘탈은 좋아질 거예요.
예. 결국 멘탈 게임인데요. 자, 캡틴잭이 마무리.
네.
아, 이 팀은 되게 재밌는 게 킬도 되게 잘 먹어요.
아, 킬을 그러니까요.
캡틴잭이.
실력이에요. 자, 쌍베 선수.
아, 아니면 진짜 용이라도 먹어야 되는데 상대방이 전령 먹는 거 알고 있으면.
그쵸.
모르고 있으니까
불용이라면.
네.
치나요?
빨리 판단이
칩니다.
아,
이루어져야 돼요.
이거는 이제 아마 캡틴잭이 콜을 해줬을 거예요.
네.
네, 라인 밀고 있으니까 쳐라. 네, 미드 좀 밀리지만 bottom에 힘이 있으니 지금 먹자.
네.
이게 나온 것 같고.
반드시 공쌍초잉잭은 불용 먹어야 됩니다.
이거 도와줘야겠는데요.
네.
위험한데요.
이거 내려와요, 내려와요. 이게 늦어서.
이거 그 상태로 날아가고요. 자, 이것마저도 뺏겨버리면 진짜 너무, 네, 너무 슬픈데요.
아, 이거 전령의 불용이면 너무 아파요.
드십시오.
아, 이만큼 만들어 놨습니다.
하하. 아이, 네.
웰던으로요.
잘 익었는데요.
왜, 아, 이 정도, 아, 이 집 불용 잘하네.
거기다가 속박까지. 아하. 제가 볼 때는 너무 자아를 꺼서 그래요.
네.
네, 그런 부분들도 bottom을 많이 받다 보니까 위쪽을 잘 안 가게 되고.
자, 걸었어요, 일단. 전멸.
자, 오, 좋은데요?
오, 딜교환이.
자, 초승달.
네.
자, 이거 잡을 수 있겠죠? 괜찮거든요. 점멸이 없고.
점멸 없어요?
순간이동, 순간이동.
좋아요.
자, 여기서 각 보나요?
애쉬를 보겠죠.
네.
잡히죠, 이거는.
워낙 또 라인전도 잘해주고 있는 한동수 선수라서 일반적으로는 top이 가장 먼저 깨질 것처럼 보이긴 했으니까요.
아, 한동수.
맞습니다.
네.
자, 얌얌.
아하.
자.
외로운 싸움 그의 와!
오! 공혁준!
<laughs>
야! 2633도 근데 거의 올인했어요.
왜? 아, 이 정도까지.
사실 공혁준은 이제 2대1 다이브는 지루해요.
네.
네. 아,
2대1은
한 3대1 정도 돼야
이대는 안 돼요.
네.
아, 내가 이제 좀 막아보겠다.
다 올라가는데요, 전원 다.
아, 이거.
자, 이거는 얌얌을 잡기 위해 5명이 총출동.
아, 용도 너무 달달하고요.
네.
이번에는 괜찮죠?
이건 마치 얌얌 선수.
가져왔죠.
오?
자.
공혁준 타이밍 맞춰서
오!
아, 깔끔합니다.
와, 오!
오른!
아, 이거는 선 넘었는데요?
공혁준! 네.
2633 팀에서 오케이!
아니, 궁으로 띄우기만 하면 되는데 마무리를 해버렸어요.
오케이! 킬 줘! 네. 아, 이게 라인전 단계에서 좀 많이 힘들게 하다 보니까 우정잉 선수 좀 힘들거든요.
와, 속박. 화살.
지나갑니다.
와우.
우정이.
오!
오!
와! 아, 살아간다면 대박이었는데.
으아! 네, 플레이는 좋았습니다. 줄 생각으로 보이죠? 위치가 보이는 게 없으니까요.
아, 사마염 정말.
사실 알고는 있지만 갈 수가 없는 게 딩거의 존재감도 무시 못해요.
네.
이런 오브젝트 싸움에서 딩거가 있고 없고 차이가 굉장히 크기 때문에 이미 자리 잡은 딩거는 무섭죠.
네. 그쵸.
아, 이게 본인들이 좀 자신 있어 하는 픽들을 위주로 좀 가져와 주고 이렇게 하다 보니까 2633도 플레이에 자신감이 있어요.
네.
자, 바론 쪽까지.
그리고 한타 phase를 본다고 해도 스킬 구성 자체가 2633 한타가 좋죠.
이거 뭐 때리다가 선회해도 전혀 아쉬울 게 없는 2633이고요.
치다 싸워도 된다.
네.
케넨이 오죠.
자, 일단 다 모이고 있습니다. 오른 제외하고요.
자, 여기서 공혁준 선수가 넘어올지 안 넘어올지.
계속 치거든요.
네.
일단은 걸어서
강타 싸움 갈 생각인가요?
자, 넘어왔어요.
자, 순간이동. 이거 부른 거거든요.
네.
자, 오른 부르고 그래도 계속 쳐요.
공쌍초이지 이기려면
자, 부릅니다.
자,
바론도 아군이 돼야 돼요.
자, 다 뛰었어요.
다 달렸어요.
기가 막히게 띄우고 기가
데미지 좋아요.
뒤쪽에 뒤쪽에.
막히게 열었어요.
자, 킬 만들어내고 케넨이 아무것도 못했거든요.
캡틴잭 위치. 네, 그래서 터지고요.
와, 애쉬가 살아있고요.
네.
지속딜.
자, 이거 추가 싸움은 근데 체력이
아하, 여기까지인가요? 여기까지인 것 같은데요.
아,
결국에는 딩거의 포탑이 굉장히 부담스러워요.
네. 네.
잘 싸운 거거든요.
네,
이니시도 좋았고 녹턴의 진입도 좋았고 초식의 타이밍도 괜찮았는데 애쉬가 더 들어가기에는 포탑이 너무 부담스러워요.
와, 심지어 케넨을 그냥 녹이고 시작을 했는데도 이 정도 싸움이 나오면 아예 견적이 안 나오는 수준이긴 해요.
그렇죠. 네.
맞습니다. 또다시.
아하.
아, 이거 <laughs> 계속 부를 수가 있어요. 이렇게 그 초인종 누르는 거거든요. 바로 지금 띵동 띵동.
아, 오늘은 운영도 날카롭고 2633 판단이 너무 좋아요.
네. 또 공쌍초잉잭에게 주요 궁이 좀 빠진 상태였는데, 자, 돌아오는 시점이거든요.
아, 캡틴잭도 혼자 깊어요.
근데 뺏기면 답이 없으니까 전멸 피하고요.
초승달!
자,
와!
와!
이번에는
케넨 데미지가 너무 세요.
캡틴잭! 네.
자, 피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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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읍.
해주곤 있는데. 아하.
자,
야, 지금은 한동수 혼자 들어간 데미지가 너무 강력해요.
맞습니다. 혼자 딜러, 그냥 주요 딜러진 거의 다 녹였어요.
아, 이거 오히려 아꼈던 게 된 거예요. 이게 내가 아무것도 안 하고 준 게 아니라 아낀 거예요.
아, 그럼요.
자, 그래도 이걸 쌍베가?
쌍베, 쌍베
그러면 그러니까
자, 쌍베 남은
보여주나요?
이거 해내면
네.
건 이것뿐!
제어와드 있어요. 볼 수 있어요. 보입니다. 쌍베 넘어가서 쌍베가 여기서 뭔가
쌍베! 쌍베! 쌍베!
이거
보여줘야죠. 쌍베! 쌍베!
뺏었어요! 쌍베! This is 쌍베! 오늘 할 거 다 했어요. 퇴근하세요.
아, 이거 신인상이 있다면 줄만하네요.
퇴근하세요.
와, 쌍베!
오늘 할 거 다 했습니다.
쌍베 초반에 못한 거
퇴근하세요.
와!
빚청산했어요.
아, 그런 측면을 고려하면은 버텨야 되거든요.
인정합니다.
공쌍초잉잭.
피우? 피우 간단하죠.
네, 안 녹아요, 피우.
쌍베.
아하.
아, 그래도
와, 피우가
야.
싸움으로.
녹질 않아요. 어?
와, 일단 각은
공혁준?
오, 이거 공격전!
공혁준! 공혁준!
자, 캡틴잭이 들어갈 수가 없어요, 애쉬라.
한동숙.
아, 진짜 근데 궁극기 적중률은 진짜 좋아요, 공혁준.
네, 공격주 단단, 공격주 단단해요.
오, 한동숙 끊어주고. 자, 매혹 맞추고 나와야죠.
네.
살 사람은 살아야죠.
와.
일단은 교환을 하면서 애쉬에게 킬을 줬다. 자, 이거 얌얌이 어제도 날개를 펼쳤다가 사이드라인에 갔다가 한타가 열려서 뭐 지거나 아니 사이드라인이 물리거나 이랬는데, 와, 이게
네. 자, 열었어요.
아, 진짜 공혁준.
자, 띄웠어요.
공혁준!
날카로운 소용돌이 구제 정리.
와, 녹여요!
와, 이거를
아,
녹아내립니다, 이러면!
진짜 캡틴 프리드.
자, 딜링을 계속 이어가면,
네.
자, 순간이동까지 갱플 와요.
자, 갱플랭크, 갱플랭크, 갱플랭크.
자, 그가 옵니다.
네.
세요, 갱플 세요.
얌얌 넘어왔어요. 얌얌. 매우 귤 먹고 야,
아, 매우 매우 매우
이거는 와!
띄웠어요.
공혁준!
공쌍초잉잭.
이거를 아니 이 중요한 순간에 매혹 한 번으로 우정잉 선수도 벗어났어요. 나가 있어.
와.
우정잉의 매혹 타겟팅률이 굉장히 높아요.
네,
그리고 공혁준의 3인 에어본.
그렇죠.
네.
아니 공혁준 선수 오른해야 돼요. 이 선수 따로 가면 안 돼요.
그리고 얌얌 선수를 그냥 소환 삼고 밖으로 던져버렸어요.
네, 이거는 그런데 또
오, 바로 쌍베!
쌍베가
아하.
오!
두 번은 없다.
네. 자, 2634 집중력 유지해야죠.
그러니까 지금 이만큼 만들어낸 게 공쌍초잉잭이 대단하긴 한데 2633이 유리한 건 맞아요
네.
자, 가야죠, 가야죠.
아직도.
피우 더 가야죠.
너무 유리한
네.
더 가야죠.
게임이에요. 자, 한 번 더.
자, 끊어주기 위해서.
날카로운 소용돌이 전면으로 피하고
자,
오, 받아줬어요.
캡틴잭.
오!
자, 오른 공혁준 앞에 받아주고요.
오른!
앞에서
네.
와, 오른! 빠져주면서 지켰어요.
아니 진짜 공혁준 이상해요.
자, 독박. 와! 끝까지!
이거 파이팅!
와!
와!
최대 골드!
아니, 미쳤어요.
와, 이걸
아니, 이걸 이렇게 받아준다고요?
공격준!
결국에는 공혁준을 따로 들고 있는 게, 어? 한동숙? 호응 안 하죠?
자,
줄 끄고.
오, 타이밍이
와!
잡았어요. 그리고 아래쪽에서 아리.
아니, 이게 이렇게 된다고요? 아니, 이게 이렇게 기가 막히게 타이밍이 맞아요? 자,
아니 이게
네.
지속해서 봐야죠. 룩삼 딜해야죠. 룩삼.
캡틴 위치 봐야 돼요. 캡틴잭. 쌍배 살아가나요?
아, 딜이 집중이 안 돼요.
자, 네.
AI 아닙니다.
화살! 자, 오늘이 한 번 더!
한동숙.
자, 오른
보이시나요? 뛰었어요.
와, 봐야죠.
쌍배 들어가고요. 날카로운 소용돌이 캡틴잭 쪽.
한동숙. 아, 탈진 때문에 녹았어요.
아, 이거 근데 뒤쪽에
네. 자, 피오 앞전면으로 들어갔죠.
앞라인 녹았어요.
캡틴 녹이려고.
한 번 더.
체력 손해가 크긴
딜이 없어, 딜이 없어.
공격준!
한데 kiting
공격준!
딜이 없어요.
체력.
네.
얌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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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얌얌이 하나 더.
자, 체력 관리. 자, 얌얌이 보여줘야 돼요. 얌얌이. 다 녹여야 돼요. 얌얌 트리플 킬.
와, 트리플 킬 룩삼.
아, 이 와중에 진짜 <laughs> 진짜 캡틴잭 진짜 이게 집중력 폭발.
와, 뭐. 미쳤네. 와!
와!
내가 만들어주겠다. 한 번이면 된다.
네.
그 한 번 내가 하겠다.
얌얌!
어휴, 우리는 세 명이고 상대는 한 명인데.
킬각은 확실했거든요.
아, 이제 드래곤 4stack 장로거든요.
<laughs> 네.
이제는 진짜 막기 어렵고 캡틴 잭도 신발 팔고 마지막 6호.
와. 근데 이거 3불용에 <laughs> 이
네.
아, 이게 용 이 정도 퀄리티의 진짜 장로까지라서 <laughs>
정도면은 아, 이거는 뭐 그냥 피우가 때려도 <laughs> 이제 너무 부담스러운 상황이거든요.
와, 이건 진짜 상대방이 때리기 전에 무조건 먼저 때리긴 해야 되겠네요. 공쌍초잉잭.
그냥 바론.
네. 자, 확인했죠? 자, 마지막 안타가 될 수 있어요.
다시.
이거 한번 네.
마지막 안타가 될 수 있어요.
초승달 선수가 없는 와중에도
공혁준. 자, 문을 여는 공혁준.
자, 두 명 이거 이어지지 않았어요.
자, 아리가 앞으로 들어갔어요?
아리!
아리 이거
아, 아리 녹았어요. 이런. 자, 2633 가야죠. 2633이 더 수적으로 많고 이니시 해주면 되고 바론을 쳐도 되고.
네, 지금 맞습니다. 카르마 없고 지금 빨리 결단 내려야 돼. 지금 5대3이에요.
아, 또
5대3.
아, 우왕좌왕하는데요.
어중간하게 또 오더가 갈리는 것
우왕좌왕
네.
같아요.
자, 5대3 캡틴 잭 점멸인데 빠지고요.
캡틴잭.
자, 캡틴
10m 쓰고.
다시 바론 가도 돼요.
네. 와, 진짜 이게 뭐라고 굉장히 쫄깃쫄깃하네요.
야, 이거 진짜 그러니까요.
<laughs> 네.
아, 사실 이 정도 격차에 이 정도 장로까지 먹고 이 바론 앞에 싸움이 이렇게 긴장될 수가
네.
자, 그리고
네.
없어요.
쌍베가 아직 있긴 하거든요. 아, 야, 자, 2633 좋아요.
아. 자, 이제 캡틴 잭 스펠 없어요.
싸워도 되죠, 싸워도 되죠.
스펠 없어요.
캡틴 잭만 어떻게?
아니, 장로가 바론인데.
아! 그렇죠.
아, 이게
네, 잡아냈어요. 2633.
아,
방금은 조금 오더가 갈릴 뻔했는데 그래도 우리 5명인데 해야죠.
그쵸.
2633.
네. 와, 진짜 이 와중에 야, 역시 캡틴 잭 선수 살아있네요.
네. 그리고 2633도 자신들의 시그니처 픽을 가져온 이유, 결국 이긴 게 중요한 겁니다.
아이, 그럼요.
네.
얌얌의 갱플랭크.
야, 플랭크.
아주 다 잘해줬어요.
네.
네. 결국에는 이만큼의 격차를 벌일 수 있었던 건 라인전 단계에서 기본기에서 차이가 좀 났기 때문에 네, CS 격차, 그 골드 격차 이것들 만들어낸 겁니다. 자, 결국에는 아, 들고 있는 거 보세요.
아하, 보이네요.
아,
이길
보입니다, 보여요.
보입니다.
수밖에 없네요.
예,
그분이 함께하고 계셨어요.
네. 아이, 그럼요.
보입니다, 보여요.
네. 자, 공상초잉잭은 저쪽부터 와야 될 것 같아요. 지금 여기 한 번만 잡아주시겠어요? 이분을 가장 마지막에 인터뷰를 하는 게 맞는 것 같아서 저 끝에서부터 네, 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네. 자, 시청자분들께 인사 한번 부탁드립니다.
아, 저 캐두제님 인터뷰 좀 해도 될까요? 아, 예.
아, 그러니까 이게 지금 그냥 그 부스 안에 내려놓고 오셨군요, 자아를. 네. 그 지금 조정 좀 해주세요. 네. 아, 네.
아, 예, 감사합니다.
오더 떨어졌어요.
예.
네.
공쌍초잉잭 정글 광백호 그 전상빈입니다.
네.
예.
자, 일단 그 가장 궁금했던 건 이 녹턴 연습 얼마나 되는지가 좀 궁금하거든요.
정말 한 달 내내 한 새벽 한 12시부터 4시까지 계속했습니다. 예.
근데 오늘 좀 그 뜻하는 대로 좀 잘 풀렸나요? 아니면 좀 뭔가 좀 꼬인 듯한 느낌이었나요? 좀 경기 어땠나요?
근데 이런 말까지 하기 좀 그렇지만 저는 잘한 것 같습니다.
네. 오.
예.
그렇다면은 네.
예.
그 뭐 더 해보세요. 저는 뭐 모르겠는데. <laughs> 네. 편하게 하고 싶은 얘기 하셔도 될 것 같아요. 그냥 카메라 보시고.
그러니까 그 바론 스틸이 있어가지고 뭔가 좀 리치 왕은 좀 면하지 않았나.
네네네.
예, 예, 예.
그거, 예, 그거 하나로 모든 게 끝났다.
예, 예, 예.
그래서 되게 편안했구나.
예, 아, 예.
예.
저 혼자 지금 표정 편한가요?
아. <laughs> 아니. 사실 들어가기 전에 사실 공쌍초잉잭 팀 워낙 열심히 준비하고 이거 모두 다 알고 있는데 긴장을 너무 많이 또 좀 하신 것 같아가지고 다들 네, 좀 걱정이 됐었는데 그래도 어찌됐건 좀 네, 이 청춘 드라마는 이렇게 마무리가 됐거든요.
아, 예, 예, 예. 예. 예, 그리고 좀 뭔가 좀 원작 따라서 북산 엔딩이 된 것 같아서 뭐 엔딩도 마음에 듭니다.
아, 그래요?
예.
혹시 만약에 또 기회가 주어진다면 자나떼 2회 뭐 시즌 이렇게 참여하고 싶은 마음이 있으신가요? 아니면 이제 이곳을 떠나고 싶나요?
아, 저는 바로 참가하죠. 예.
오, 그때는 좀 더 이제 좋은 기회. 이 팀과 함께 하고 싶다. 아니면 다른 더 좋은 팀원들과 경험을 쌓고 싶다.
아, 저 당연히 이 팀으로 <laughs> 해야죠. 예, 같이 가야죠.
네.
예, 같이 가야죠.
<laughs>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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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눈치를 좀 많이 보시길래. 네, 알겠습니다.
예, 예, 예.
아, 굉장히 또 공쌍초잉잭 응원해 주시는 팬분들께서 또 많았어요. 네, 팬분들께 한 말씀 해주시죠.
예, 아, 이게 진짜 참 많은 기대를 해주셨는데 그래도 참 좋은 모습 보여준 것 같아서 그 뭐 냠냠님 말대로 그 유종의미를 거둬서 그래도 뭐 나름 시원합니다.
아니, 그냥 사실 바론 스틸 한 번에 좀 이제 모든 게 좀 편안해져가지고 <laughs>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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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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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까 들어가기 전이랑 좀 많이 달라가지고 예, 좀 좋아진 것 같고 이제 편안하게 좀 즐기시면 될 것 같아요, 결승전. 네.
야, 근데 좀 이런 말까지 하긴 그렇지만 4등 상품으로 5,000원만 주시면 안 될까요?
네.
저 지하철 좀. 예, 예, 예.
아, 5,000원이요? 이따가 제가 그 PD님한테 전달해 놓을게요.
아, 예, 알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예.
예. 그 마이크 혹시 인터뷰? 네, 네.
안녕하세요.
아, 지금 계속 채팅창에 너무 많이 언급돼가지고 네, 그 자리에 계시면 편하게 계시면 돼요.
아, 아니요. 안녕하세요.
네, 편하게 계셔도 돼요. 카메라가 움직입니다. 네, 자, 일단 그 오늘 경기 좀 어떠셨나요?
네. 오늘요. 아, 좀 되게 아쉬웠던 것 같아요.
좀 어떤 부분이?
마지막에 좀 잘려가지고 그것 때문에 너무 스노우볼 굴러간 거 아닌가 싶어가지고 좀 너무 미안해가지고.
네. 아, 아니에요. 그래도 전반적으로 굉장히 또 잘 해줬고, 예. 확실히 좀 이제 캡틴잭 선수와의 호흡이 좀 점점 좀 맞아 들어가는 것 같은데, 예. 혹시 그 다음에 기회가 된다면 또 이 팀으로 함께 하실 의향이 좀 있으신가요?
아, 저야 좋죠. 근데 캡잭님이 하실까요?
<laughs> 아, 그거는 이따 좀 이따 물어볼게요. 예.
캡잭님이 안 하실 것 같은데. <laughs>
아, 그래도 좀 공쌍초잉잭 지금까지 굉장히 또 많이 열심히 연습해 주셨는데 우리 네.
네, 다들 진짜 너무 잘해주셔가지고 저희들끼리 또 막 되게 원래는 잘 모르는 사이였거든요.
그쵸. 네.
그냥 이름만 알고 얼굴만 아는 사이였는데 또 이렇게 같이 하면서 진짜 많은 시간 같이 보냈거든요. 그래서 저는 또 언제든지 같이 하고 싶습니다.
아, 알겠습니다. 또 많은 팬분들께서 또 이렇게 그 응원해주고 계셨는데, 네, 팬분들께 한 말씀 해주시죠.
감사합니다.
네, 한마디 잘 들었습니다. <laughs> 네, 마이크 좀 네, 옆으로 넘겨주세요. 네, 인사 한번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우정익입니다. 반갑습니다. 여기 이거 보면 안녕하세요.
네, 이거 보시고 하시면 돼요. 제가 카메라 뒤쪽에 편하게 있을게요.
반갑습니다.
저보고 하셔도 돼요.
아, 네네네.
자, 일단 오늘 경기 좀 어떠셨나요?
뭐 아쉬웠습니다. 아쉬웠어요.
사실 좀 오늘 좀 미드 라인 상대하면서 얌얌 선수의 미드 라인 좀 어땠나요?
아, 안 그래도 그 야플랭크를 밴할지 아니면은 마지막으로 그 끼블린을 밴할지 둘 중에 정말 고민을 많이 했어요.
네.
코치님이랑도. 근데 이블린은 이제 전라인을 투명하게 돌아다니니까 너무 <laughs> 두려워서 그나마 근데 갱플랭크 온다고 해서 너무 두려웠고 갱플랭크를 한 번도 본 적이 없어서 그 시작하기 전에 OPGG로 스킬을 계속 읽었어요.
아, 네.
근데도 확실히 정말 잘하시더라고. 진짜 잘하셨어요.
인터뷰 순서가 잘못됐네요. 이 인터뷰를 하고 나서 얌얌한테 갔어야 되는데. 네, 아, 그랬군요. 알겠습니다. 자, 일단은 그래도 좀 이렇게 같이 또 한 맞춰왔고 어제 한 세트 또 따냈고 가장 사실 이번 자나떼에서 또 이슈가 된 공쌍초잉잭이거든요. 네, 함께 해준 팀원들에게 감사 인사 한번 네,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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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하고 저도 이번에 불러주셔서 되게 좋은 경험하고 저 스스로도 많은 경험한 것 같아서 너무 감사하고 또 기회 있으면 뭐 항상
네, 또 이렇게 같이 이렇게 또 하고 싶고, 네.
네. 하고 싶은데 차마 말이 안 나와.
<laughs> 아, 그래도 잘했어요. 아, 너무 기죽으면 좀 그렇잖아요. 이게 그래서 예, 좀 잘했고 다들 잘했고 너무 고생하셨고 그리고 그 공쌍초잉잭의 연습 과정도 저희가 다 눈으로 확인했기 때문에 예, 누가 뭐라고 하지 않을 것 같습니다.
네.
굉장히 또, 예, 또 열심히 준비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네, 다음에 또 네, 같이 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마이크 좀 옆으로 네, 넘겨주시죠.
감사합니다. 네.
자, 인사 한번 부탁드립니다.
아, 네. 안녕하세요. 캡틴잭 강형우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아, 그래서 좀 편하게 얘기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경기 어땠나요?
아, 경기요? 경기 내용 조금 아쉬운 게 있긴 한 것 같아요. 용이 화염용이 하나만 덜 나왔더라도 뭐 저 용 중 하나만 바다던가 뭐 바람이던가 뭐 좀 쓰레기 같은 거 하나만 나왔어도 저희가 이겼을 것 같거든요.
아, 네. 아, 이거 용 삼화염 용이 아니었으면 우리가 무조건 이겼다.
예, 저 삼화염 아니었으면 그때 갱플랭크도 그 억제기에서 잡았고 용 앞에서도 잡았고 다 잡았을 것 같아요. 너무 아쉬운 거예요.
죄송한데 그 뒤에 그 코치님 한 번만 그 다들 동의하시나요? 이거에?
<laughs> 예, 화염용을 먹어본 적이 없는 공쌍초잉잭.
그리고 또 아이템 창 하나만 더 있었어도 이겼을 것 같은 또 그런 아쉬움.
네.
네.
아,
<laughs> 아이템 창에 수호천사나 뭐 하나만 더 있었어도 그런 아쉬움이 남네요.
그러니까요. 아이템 창을 이번을 계기로 좀 늘려야 될까요?
아, 제발 그랬으면 그 장신구 팔고 템 살 수 있었으면.
<laughs> 아, 그래도 진짜 팀원들 진짜 많이 연습하고, 예, 계속 매일 모여서 연습하고 되게 독하다 막 이런 얘기 많았거든요.
아, 네.
네, 같이 또 예, 합을 맞춰준 팀원들에게 예, 한 말씀 해주시죠.
아, 네. 일단 제가 이거 대회에 참가한 것도 이렇게 팀원분들이 불러주셔가지고 제가 이렇게 참가하게 된 거였거든요. 아, 그래서 정말 이렇게 불러줬던 팀원분들께 정말 감사드리고 저희 이제 아마 연습을 3월 4일부터 시작했는데 정말 그때 연습 다시 돌려보면 정말 개판이었거든요.
네. <laughs>
심지어 뭐 쌍베님 정글 랜덤이냐고 물어보고 막 그 정도였으니까.
아.
근데 그걸 다 극복해서 연습하고 지금 이런 모습 보여줬다라는 것 자체가 많이 얻어간 것 같습니다. 네.
네, 아, 굉장히 진짜 다들 너무 열심히 준비해 주셔서 제가 다시 한번 또 감사드린다는 말씀 드리고 싶고, 네, 뭐 하고 싶은 얘기 있으신가요? 팬분들께도 그렇고 정말 많이 또 응원해 주셨거든요, 공쌍초잉잭 팀을.
저는 뭐 <laughs> 하고 싶은 얘기라면 뭐 일단 뭐 이런 대회에 참가하게 돼서 저는 정말 운이 좋았던 것 같고 저는 좀 목표가 있어야 열심히 하나 봐요. 그래서 저는 이런 이벤트 대회나 이런 거 있으면 항상 좀 참가하고 싶다는 의향 밝히면서 네, 오늘 잘 하다 간다고 네, 말씀드리고 마치겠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 네, 고생하셨습니다. 마이크 좀 옆으로 넘겨주시죠.
아, 예, 반갑습니다.
자,
아, 예.
뭐 하고 싶은 얘기 해보세요. 뭐 좀 약간 좀 거만해도 될 것 같아요. 인사 한번 먼저 좀 해주시죠.
아, 반갑습니다. 공혁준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예. 오늘 뭐 그래도 저 때문에 조금 더 길어졌던 것 같아요. 게임이 조금 한 1, 2분은 그래도
아니요. 좀 많은 것들을 해줬습니다.
아, 그렇습니까?
예, 본인의 오른 플레이 100점 만점에 어제 나서서 75점 받았거든요.
예, 예.
오늘 오른 몇 점 줄 수 있을까요? 100점 만점에.
한 85점? 예.
사실 라인전 단계에서는 조금 힘들었을 수도 있는데.
아니, 피우가 갱을 두 번 오더라고요.
왜?
어? 얘들이 이기려고 난리가 났구나.
<laughs>
지기가 더럽게 싫구나. 이를 바득바득 갈구나. 피우가 세주아니를 막 돌리면서 오더라고요. 예, 두 번 오길래 힘들겠다라고 했는데 어떻게 어떻게 잘 뻐겨서 예, 궁만 쓰면 오늘 하는 거 나으니까 궁만 썼습니다.
네.
예.
아, 근데 진짜 궁극기를 너무 잘 맞춰서 예, 사실 좀 힘들 수도 있었는데 좋은 상황들을 많이 만들어냈습니다.
예, 예.
네, 오늘 MVP를 꼽자면 좀 어떤 선수를 꼽을 수 있을까요? 우리 팀 내에서.
캡장님이요.
아, 그래도 <laughs> 네.
<laughs> 예, 예. 아이, 당연한 거니까요, 그건.
아직 정신은 차리고 있구나. 아, 다행이다.
예.
아, 정신을 놓을 줄 알고.
무조건 캡장님이. 네, 예.
아, 다행이네요.
우선 제가 공을 맞춰도 잡을 사람이 캡장님밖에 없어요.
<laughs> 명확히 알고 계시네요.
예. 예, 예, 예.
아, 다행입니다.
네.
자, 일단은 제가 사실 좀 어려운 부탁이었는데 이렇게 또 급하게 또 팀도 이렇게 만들어 주시고 같이 연습도 너무나도 열심히 해주셨잖아요. 네, 우리 함께 해준 팀원분들께 한 말씀 해주시죠.
저는 뭐 팀장이란 이름명만 달고 있는 거지 솔직히 뭐 팀장으로서 뭐 한 건 없습니다. 그냥 불러 모았어요. 불러 모은 다음에 이제 캡장님하고 거의 코치님들이 거의 다 해주셨지. 저는 솔직히 불러 모은 거밖에 없습니다. 근데 여러분 그 오랜 연습 기간 동안 불평불만 없었고, 예, 제가 불평불만이 좀 있었어요. 예, 예, 너무 오래 하는 게 아닌가 그런 생각도 좀 들고 그랬는데 전부 다 밖으로 그걸 안 꺼내시더라고요.
<laughs> 네.
되게 열심히 해주시고 결국 뭐 좋은 모습이라고 해야 될까요? 이 정도까지 끌어올린 것만 해도 정말 다행이라고 생각하는데 좋은 모습 보여드렸고 코치님들도 정말 고맙고요.
네. 네.
예.
이번 자나 때는 진짜 공쌍초잉잭이 없었다면 이 정도 그림이 안 나왔을 것 같아요. 정말 너무 좋은 그림 만들어주셨고 너무 고생하셨고 너무 잘 해주셨습니다.
네.